원정 안녕, 쌤이야. 쌤 얼굴 잘 보이니? 쌤 얼굴 잘 안 보이지? 이렇게 빛이 있는 데 가야지 내 얼굴이 잘 보이는구나. 그래. 안 그래도 오늘 네가 연락 줘가지고 유튜브에 뭐 좀 올려달라고 이야기를 전해 듣고 뭐 올릴까 고민하다가 지금 나는 빨래방에 왔단다. 빨래를 하러. 빨래방에 온 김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단다. 어차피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<laughs> 그래, 너를 위해서 만든 채널이니까. 오늘 아침에 뭐 먹고 뭐 이런 것도 한번 찍어서 올리려고 했다가 쌤이 좀 게을러서 아침에 잘 씻지 않고 밥을 먹는단다. 밥 먹고 난 뒤에 항상 씻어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좀 안 씻은 상태에서는 올리기 그렇잖아. <laughs> 그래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밤늦게 쌤 빨래도 하러 온 김에 이렇게 얼굴을 비춘단다. 아무튼 이게 주말에 할머니 댁에 자주 놀러 가는구나. 그래. 할머니께 어깨도 주물러 드리고, 그리고 할머니가 계셔서 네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할머니께 마음을 다해서 감사의 표현을 많이 해드리렴. 시간이 잘 가는구나. 날씨도 많이 덥고, 그래서 건강 조심하고, 또 학교는 이제 방학했는지 모르겠네. 다음에 또 쌤 학교 가면은 원정이 너 보러 갈 테니까 나중에 또 만날 날을 우리가 또 기약을 하자. 그래, 안녕.